믿음, 소망, 사랑으로 최첨단 하이테크 산업을 이끌어가는 기업. 인류의 행복한 삶을 위한 가치를 생산하는 기업. 멈추지도 잠들지도 않는 미래의 기업, 방주입니다. 방주는 천구백팔십구 년 설립하여 플라스틱 사출을 시작으로 삼십 년간 최고 품질의 전자 광학 부품을 생산해온 기업입니다. 방주는 품질과 기술력을 인정받아 천구백구십삼 년 삼성전자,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삼성전기 파트너사가 되었습니다. 삼성전자와 삼성전기로부터 품질혁신 공로표창을 받았고 원가혁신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천십 년대 스마트폰이 전 세계를 휩쓸 무렵 방주는 삼성전자와 함께 스마트폰용 카메라 렌즈를 개발, 생산하면서 폭발적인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십일 년에는 자랑스러운 삼성인상 특별상까지 수상했습니다. 방주의 도전은 국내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 광학기업으로 도약한 방주는 세계로 눈을 돌려 이천이 년 중국 천진에 첫 해외 법인을 설립하였습니다. 이천사 년 슬로바키아에도 생산법인을 설립하여 삼성전자 브이티알 부품과 티비 부문까지 제품 포트폴리오를 확대해 나갔으며 이천십사 년에는 베트남까지 진출해 방주전자 베트남 유한회사를 설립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세운 기업으로서 오대양 육대주로 뻗어나가 복음의 전진기지로 삼고자 하는 소망을 이루었습니다. 삼십 년의 방주, 새로운 삼십 년을 위해 다음 세대로 또 한 번의 도약을 꿈꿉니다. 방주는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영상을 즐길 수 있는 초소형 레이저 프로젝터, 피코 프로젝터, holographic과 에이아이를 접목한 홀로박스 제품 등 생산 영역을 확대 구축하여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전략적으로 대응하며 매출 신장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방주는 글로벌 진출과 미래 자동차 사업 개발을 위해 자회사 티엔에프를 설립하여 분당 본사를 중심으로 부천 사무실과 가산 기업연구소를 통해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연구에 힘쓰고 있으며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하여 이천과 평택 제조공장의 생산 공정 효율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티엔에프는 차량용 블랙박스와 에이브이엔 시스템 및 전장 사업까지 사업 범위를 확대하고 있으며 운전자의 안전과 편의 정보를 표시해주는 전방 표시 장치인 허드, 차량용 램프, 차량 실내의 이산화탄소 및 초미세먼지, 세균까지 제거하는 차량용 공기청정기, 다양한 미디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알에스이 제품 등을 개발 생산해 자동차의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방주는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가고자 스마트카와 자율주행 사업 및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모바일과 automotive connected 사업과 개인 맞춤형 서비스로 확장 개발하여 새로운 도전을 이어나갈 것이며 인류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여유롭게 만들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